좌우 양쪽에 normal이든 abnormal이든 그거를 판단해서 abnormal을 붙이고 normal을 붙여서 두 개가 밸런스, equilibrium, 밸런스를 맞출 수 있는 것들에 대한 거를 꼭 염두에 두고 테이프를 붙이라는 얘기입니다. 아까 이제 trigger point에 대한 얘기를 하다가 이렇게 왔어요. 그러면 요 trigger point가 생기는 여러분 기전을 알아야 돼. 그래야지 얘가 생긴 기전을 알아야지 얘를 없애지. 얘를. 그래서 처음에 생기는 건 간단합니다. 제일 흔하게 생기는 거는 근육에 스트레스를 주는 자세. 우리가 그냥 흔히 말해서 잘못된 자세라고 얘기를 많이 하지만 그걸 또 그냥 우리 학술적으로 얘기는 근육에 스트레스를 주는 자세. 뭔가 거기 좀 압박을 가하는 스트레스를 주는 그 자세를 오래 유지할 때, 스트레스를 주는 자세 금방 짧게 줄 수도 있죠. 이게 오래라는 거는 좀 애매하죠? 애매하죠? 왜 애매해?
그 근육마다 견디는 그게 다르기 때문에 근육의 그 포션이 넘어가 버릴 때.
그렇죠. 사람마다 달라. 어떤 사람은 만약에 어떤 자세를 오래 유지해도 아무 변화 없는 사람도 있고, 약한 사람은 짧은 시간에도 금방 확 MPS가 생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렇지만 누구든지 공의라고 하는 거는 오래야.
음, 음.
약한 사람이든 강한 사람이든. 그러면 오랫동안 스트레스를 줬을 때 이제 슬슬 슬슬 근막에 문제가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텐션에 저항하기 위해서 우리 몸에는 뭘로, 모든 거를 우리 몸의 컨트롤은 화학 물질로 컨트롤해요. 화학 물질로. 그러다 보니까 여기에 그런 화학 물질을 분비를 시켜요. 방어하기 위해서. 그리고 방어를 한다. 그래서 이제 뭐 나라가 복잡하죠? 막 가상의 얘기로 남한이랑 북한이랑 그러면 정말 안 되지, 이제. 아니, 이제 뭐 우리 한국이랑 일본이랑 전쟁이 일어났어요. 남한 북한은 전쟁이 일어나면 안 돼. 그건 같은 민족이기 때문에 안 되고, 이제 아니면 중국이랑 전쟁을 했다고 칩시다. 그러면 전쟁하려면 우리가 이제 남한이랑 같이 힘을 합쳐가지고 두만강, 압록강 거기에다가 전선을 형성을 해가지고 군인이 글로 쫙 배치를 했어요. 그래서 막 전쟁이 벌어졌어. 전쟁이 끝났어. 끝났으면 병력이 다 철수하고 자기 가정으로 돌아가고 다 복구하고 다 이제 끝났으니까 이게 해야 되잖아요. 그렇지 않으면 전선에 계속 많은 것들이 남아있잖아요. 많은 것들이 남아있어요. 그랬더니 거기에 그 남아있는 무슨 일이 벌어졌을 때 아까 말한 건 스트레스가 벌어졌다라는 거는 전쟁이 벌어져서 글로 많은 병력이 투입이 됐어. 그리고 그것이 끝나면 그 스트레스가 없어졌다면 내가 잘못된 자세를 폈을 때 그것이 다시 원상복귀가 돼야 되는데 안 되고 그냥 남아있는 거야. 병력이 전쟁이 끝났는데도 거기 그대로 남아있어요. 복잡하지 그러면. 그래도 아우성이잖아. 그게 근막에 통증 증후군이 생긴 겁니다. 거기에. 아직도 빵빵하게. 그래서 텐션이 걸리는 게 그 한 포인트마다 이런 얘기를 한번 해볼까. 오늘 아침에 내가 이거 큰일 났다 싶은데 집에 내가 화초를 길러요. 화초를. 그러면 여기 얘가 감염이 됐는지 이게 노리꾸리하게 이런 반점이 이렇게 반점이 생긴 거야. 아우, 걱정이 막 되는 거야. 이거 어떡할까? 뭔가 이게 반응이 생겼죠. 한 방에 확 안 하고 어딘가 이렇게 점처럼 생기죠. MPS도 마찬가지야. 이렇게 막 와다닥 생기지 않고 처음에 한 개, 그러다 내비두면 두 개, 그래서 더 계속 그러면 세 개, 더 그러면 네 개, 앞뒤로 막 이렇게 여러 개가 생기는 거야. 이렇게. 동시에 확 안 생겨요. 예? 그래서 그렇지만 여러분이 환자를 만날 그 시기는 왕창 생겼을 때 만날 수도 있고 처음 시작될 때도 만날 수도 있고 아예 없는데 여러분이 체크해서 찾을 수도 있어요. 트리거 포인트. 요 트리거 포인트를. 그래서 트리거 포인트를 찾는 거는 방법이 아까 얘기했죠? 이렇게 palpation으로 찾는데 이렇게 만져보다 보면 피부를 만져보다 보면 뭐가 만져져?
노드, 노드.
없었어. 노드 어디 갔지? 보이네. 요거가 여기서 이렇게 피부 밑에 존재하고 있는 노드가 만져지죠. 볼록 나올 수도 있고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 안 나올 수도 있고. 그래서 얘를 없애기 위해서는 압박, 압박, 압박. 그 다음에 2번.
응? 이완.
압, 눌렀다 뗐다 눌렀다 뗐다.
눌렀다 뗐다. 그럼 없어지는데?
없어져. 없어지는 이유는 모세혈관의 재배열이야.
음,
이게 모세혈관 재배열. 없어지는 이유로.
But I know they don't Know what you're all about. The way you hold my body tight, staying up talking through the night.